Hello everyone, 지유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의견 말할 때 I think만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제가 I think 대신에 원어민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많이 쓰는 표현들 8개를 대신 가져왔어요. 이 표현들만 잘 숙지하시면 약간 좀 영어를 좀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표현은 from my perspective. 내 생각으로는 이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조금 부드러운 뉘앙스가 있어요. 약간 내 관점에서 판단해 보자면 이런 뉘앙스거든요. Morning traffic will be terrible today for the weather. 날씨 때문에 아침 교통이 최악일 것 같아. From my perspective, leaving at 6 is the best choice. 내 생각으론 6시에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원래 I think leaving at 6 is the best choice 이렇게 말해도 해석에는 전혀 의미 차이가 없어요. 근데 from my perspective이라는 좋은 꾸밈 표현을 넣어서 나의 영어 스피킹 문장 quality를 조금 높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in my opinion, 내 생각에는 이라는 또 똑같은 표현이에요. 하지만 이 표현은 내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을 때 쓰면 좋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냥 my opinion, 내 의견은 강조하고 있는 그런 느낌 때문에요. 그리고 일상생활이나 회사에서도 정말 자주 접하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That new show is fun, but in my opinion, the second episode was much more exciting than the first. 새로 나온 쇼도 재미있지만 두 번째 에피소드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첫 번째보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I think로 말해보면 That new show is fun, but I think the second episode was much more exciting than the first. 그 다음 세 번째는 the way I see it. 내가 보기에는 이라는 표현이에요. 이거는 조금 캐주얼한데요. 미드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내가 보기에는 이런데 라는 뜻이에요. 결국 내 생각을 얘기하는 I think와 같은 말인 거죠. We can wait in line or use the side entrance. 우리는 줄을 서거나 아니면 옆 입구로 들어갈 수 있어. But the way I see it, the side entrance is faster. 근데 내가 보기에는 옆 입구가 더 빨라. 이 문장도 그냥 뭐 I think the side entrance is faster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네 번째 표현은 adding to that. 거기에 내 말 좀 추가하자면 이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친구랑 저랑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대화 도중에 뭐 친구가 어떤 말을 던졌어요. 그때 아, 나도 동의해. 거기에 좀 덧붙이자면 이라는 뉘앙스예요. 예문을 볼게요. A라는 친구가 I've been thinking about ordering pizza. 나 피자 시킬까 고민 중이야. 그러면 B가 Yeah, that sounds good.
어, 맞아, 좋은데? Adding to that, we could add some pasta to share as well. 거기다가 우리 파스타도 하나 시켜서 같이 나눠 먹자. 이걸 또 만약에 뭐 I think로 말하면 I think we could also add some pasta to share as well. 의미 차이가 하나도 없죠. 그리고 또 동의어로 to add what you said 이 말도 대신 쓸 수 있어요. I agree the restaurant looked busy. 그 식당 진짜 바빠 보이네. To add to what you said, the waiters seems a bit stressed too. 거기다가 너 말처럼 직원들도 좀 정신없어 보였어. 스트레스 많아 보였어. 그 다음은 as far as I know. 내가 알기에는. 이것도 I think처럼 내 생각을 말할 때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이런 느낌이에요. She hasn't submitted the assignment yet. 걔 아직 과제 제출 안 했더라? As far as I know, she's still working on it. 내가 알기론 지금 아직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 또 as far as I know 대신에 I think she's still working on it 이렇게 해도 해석은 비슷하죠. 그 다음 표현은 I might be wrong, but 점점점. 내가 틀릴 수도 있는데 근데 라는 표현이에요. 이거는 내 의견을 조금 조심스럽게 꺼낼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I think가 뭐 100%내 주관적인 생각을 말하는 거라면 이 표현은 아, 내가 100% 확신은 없는데 그냥 이렇게 느껴져, 생각해. 약간 그 앞에 쿠션을 좀 밑에 깔아두는 느낌의 뉘앙스가 있거든요. 예문을 보시면 He didn't answer my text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걔가 내 문자 답장 안 했는데 And I might be wrong, but he's probably having a rough day. 내가 틀릴 수도 있지만 걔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약간 부드럽게 말하는 뉘앙스가 조금 느껴지시나요? 그 다음은 it seems like 뭐뭐인 것 같아. 내가 직접 본 상황이나 context, 정황을 바탕으로 아, 이거 좀 이런 거 같네 라고 할 때 쓰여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The park gate is closed and no cars are around. 공원 문이 닫혀 있고 주변에 차도 없네. It seems like the community event got canceled today. 오늘 커뮤니티 행사가 취소된 것 같아. 말 그대로 여기 상황이 뭐 공원 문도 닫혀 있고 주변에 차도 없는 걸 내가 직접 보고 아, 정황상 취소된 것 같다고 추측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또 반면에 이 문장을 I think로 바꿔서 I think the community event got cancelled today 라고 해도 의미 전달에는 별로 뭐 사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대체해서 써도 됩니다. 이제 마지막 표현은 it feels like 뭐뭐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조금 달라요. 방금 it seems like는 내가 어떠한 그런 사실, 정황을 보고 조금 판단, 추측을 하는 느낌이라면 it feels like는 그 상황에서 내가 전반적으로 받는 느낌, 인상, 분위기 이런 걸 말하거든요. 여기 예문을 보시면 He kept looking at his phone. 그 친구가 계속 휴대폰만 보고 있던데 and it felt like he was worried about something. 뭔가 걱정하는 느낌이었어.
이 문장은 내가 그렇게 느낀 거긴 하지만 상대방이 자꾸 막 휴대폰을 보고 있는 행동 때문에 내가 그렇게 느껴졌다라는 거거든요. 반면에 I feel like 이거는 내 주관을 100% 보여주는 표현이에요. 훨씬 개인적이고 솔직하게 들리는 뉘앙스. I feel like I've been working too much lately. Maybe I should take a break and grab some coffee. 나 요즘 일만 한 것 같은데 잠깐 쉬면서 커피나 좀 마셔야겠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it feels like은 주관적이긴 하지만 나를 조금 숨겨서 그 어떤 그 외부적인 상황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느낌이 강하고 I feel like은 이제 내 나만의 100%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하는 거다. 두 차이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I think 대신에 이제 이 다양한 표현으로 내 speaking 문장을 한번 바꿔보세요. 다음에도 beginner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뉘앙스적으로 조금 차이가 나는 그런 좋은 표현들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어 공부 화이팅!